포장된 신앙. 포장된 신앙, 당신도 갖고 있나요? 혹시 겉보기엔 멀쩡해 보여도 속은 텅 빈 신앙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마가복음 4장 10부터 20절 말씀을 통해 포장된 신앙의 위험성을 짚어보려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지만 진짜 믿음과 포장된 믿음의 차이를 구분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로 그 차이를 명확히 말씀하셨죠. 비유 속 네 가지 밭, 나의 마음밭은 길가, 돌밭, 가시떨기, 좋은 땅, 네 가지 밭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모두 씨를 받았지만 열매를 맺는 밭은 오직 하나뿐이었습니다. 길가와 돌밭, 가시떨기는 모두 신앙의 겉모습만 가지고 있었죠. 하지만 시련이나 유혹 앞에서 쉽게 무너지고 맙니다. 포장된 신앙의 특징, 당신은 몇 가지에 해당되나요? 첫째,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곧 잊어버립니다. 둘째, 마음의 뿌리가 없어 환경이 바뀌면 흔들립니다. 셋째, 세상의 걱정과 유혹이 신앙을 잠식합니다. 결국 포장만 번지르르 할 뿐 삶의 열매가 맺히지 않는 신앙입니다. 진짜 신앙은 어디서 드러날까? 예수님은 열매 맺는 좋은 땅에 신앙을 강조하셨습니다. 겉모습이 아닌 마음 깊은 곳에 뿌리 내린 믿음이 중요하다는 뜻이죠. 시련이 닥쳐도 세상의 유혹이 밀려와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 그것이 진짜 신앙입니다. 포장된 신앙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먼저 말씀을 듣고 곱씹으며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신앙을 점검하고 진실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하죠. 신앙의 열매는 하루아침에 맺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작은 순종이 쌓일 때 우리는 포장된 신앙을 넘어 열매 맺는 신앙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의 신앙은 포장입니까? 진짜입니까? 여러분은 어떤 밭에 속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지금 이 순간 마음의 포장을 벗고 진실한 신앙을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뿌리가 내릴 때 비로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결단을 내리시겠습니까? 지금 말씀을 듣고 뿌리 내린 신앙으로 거듭나세요. 결단의 시간이 필요합니다.